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파마 시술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발의 손상 7. 환원제 1. 침투된 환원제가 모발에 누적되어 있습니다. 펌제에 배합된 환원제가 시스틴 결합을 절단하고 이제 산화제를 이용하여 재결합해야 하나, 이제에 의해 본래대로 시스틴 결합이 재결합하는 것이 아닌 치오, 시스테인, 시스테아민 등 다른 성질의 환원제와 모발이 가진 시스틴 결합과 결합해버리는 시스틴 결합의 돌연변이 현상을 혼합 disulfide라고 합니다. 이렇게 변형된 시스틴 결합에 의해서 모발 전체 강도가 약해지고 웨이브 유지력이 짧아지고 모발 내 잔류하는 여러가지 환원제가 모발의 정전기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모발 고유의 결합, 결정 구조가 붕괴되어 모발 전체가 수분을 흡수하기 쉬운 친수성 모발로 변화되어 점차 손상 모발로 진행됩니다. 이상 끝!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